이번 시간에는 백 년 전 제주도 성산 일출봉 사진의 촬영 장소를 찾아가 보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 너무나도 잘 알려진 일출봉은 제주도의 동쪽 끝 바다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먼저 백 년 전 사진부터 보겠습니다. 이 사진도 역시 국립중앙박물관이 소장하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대부분은 척 보면 대충 어디쯤에서 찍었구나 하는 것쯤은 알 수 있습니다. 저 역시 늘 그렇듯이 이건 역시 너무 쉽잖아 라며 쉽게 접근했습니다. 백 년 전에 찍은 바로 그 자리, 그 촬영 포인트를 찾아내서 자랑해야겠다며 말이죠. 그렇게 살아오면서 오다 가다 찍은 사진들을 뒤져봤습니다. 이런 view들이 유사하죠. 하지만 잘 보면 다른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가장 두드러진 것은 여기가 이렇게 다릅니다. 이 뒤도 다른 모양이죠. 이 사진은 광치기 해변에서 찍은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사진을 봐도 역시 다른 모양새죠. 이 사진은 보다 남쪽 섭지코지에 가까운 신양리 해변입니다. 좀 더 축소해 멀리서 보면 이 선도 확실히 다른 걸 알 수 있죠. 잠시 당황하다가 여기, 그러니까 이것이 이것으로 보이는데 이 사진엔 그냥 수평선이란 걸 발견했습니다. 이 사진은 대략 여기쯤이 촬영 장소고요. 그리고 이 사진은 여기쯤에서 찍었으니 역시 이 지대가 보이지 않았던 거죠. 따라서 이 사진은 대략 이 일대에서 촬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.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. 이때의 해안선, 즉 해안 지형이 복잡합니다. 게다가 해수 유입이 여기로만 이루어지죠. 그래서 이 일대는 주로 모래갯벌로 사람들이 조개잡이를 많이 하는 곳이죠. 오조리 식산봉 인근에서는 이렇습니다. 이렇게 사람들이 조개잡이에 열심입니다.
암튼 이 정도로 대충 촬영 지점을 파악해 두고 있다가 최근에 찾아가 보았습니다. 그래서 얻은 한 장의 사진, 바로 이것입니다. 물론 이동하면서 여러 곳에서 담은 여러 사진 가운데 하나입니다. 가장 근접하다고 판단했다는 이야기죠. 이제 이 백 년 전 사진과 사이즈를 맞춰서 놓아 보겠습니다. 이렇습니다. 백 년 전 일출봉과 현재 일출봉을 비교해 볼까요? 풀과 나무가 자리하고 있지만 그 형태는 거의 일치하죠. 하지만 이쪽은 높고 큰 건물들이 자리에 가로막고 있어서 온전한 일출봉의 모습은 이제 볼 수 없어 아쉬움을 남깁니다. 이제 사진의 아래쪽을 보죠. 그러기 위해 사진들을 축소하고 좌우로 놓았습니다. 한눈에 봐도 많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가 아닌가 보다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. 그래도 다시 잘 보겠습니다. 여기 이 두 쪽 난 연은 여기로 보이죠. 그리고 이 길쭉한 것은 여기 같고요. 그리고 가장 다른 모습, 이 넓은 바위 암반지대는 여기로 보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 화면 밖에 이어진 것으로 보이죠. 정리해보면 이 선은 이 선인데 이 연은 여기로 와야 맞기 때문에 촬영 위치는 반대인 오른쪽으로 더 가야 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갯바위들 모두가 이렇게 달라붙어 보이려면 좀 뒤쪽에서, 그것도 보다 낮은 시점에서 촬영해야 하겠죠. 사실 여기 이렇게 이어진 뚝을 따라가서 촬영을 했는데 이렇습니다. 뚝이 높이가 있어서 이 위에서는 낮은 시점이 어렵고 바위로 내려가 촬영해 봐야 답을 낼 수 있을 것 같네요. 촬영 지점은 이 일대쯤 되고요. 천구백육십칠 년 항공사진에도 뚝은 존재하는데 높이는 확인이 어렵죠. 백 년쯤 전 일제 때 지적도에도 그려져 있긴 하더군요. 더 정확한 백 년 전 일출봉 사진 촬영 위치 찾기는 추후 기회를 만들어 다시 도전해보기로 하고, 그간 찍은 다양한 각도에서 본 일출봉 사진 몇 컷을 보며 마치기로 하죠. 평온한 시간 보내십시오.